조안면 능내리, 남양주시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정약용 선생을 기리는 뜻깊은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다산 정약용 선생님 종손 조보영님 내외분 참석.
장마철에 진행되는 야외 행사라 걱정했지만 다행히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후덥지근함은 어쩔 수
생각하고 제작하고 있어요.
어, 다른 프로젝트랑 다르게 이 사업은 이제 자문부터.
없었고 때마침 기념품으로 제공된 부채는 많은 이들의 손에서 요긴하게 쓰였습니다. 남양주시는 지난 일 년여간 정약용 선생의 동상과 영정을 제작하는 프로젝트를 추진해 왔습니다. 실학 정신을 담아내기 위해 전문가 자문과 시민 고증을 거쳐 깊이 있는 결과물이 탄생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의 영정과 동상이 바로 이 유적지에서 처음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는 날인데요. 네, 고맙습니다.
쓰리디 스캐닝, 동영상 광학 촬영 등으로 두상의 형태 및 이목구비를 구체화하였고.
안녕하세요. 정약용 선생님의 육대손 배우 정해인입니다. 영정을 만드는 작업에 후손인 제 얼굴도 자료로 쓰여서 정말 기쁘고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영정과 동상 제막식을 칠십사만 시민들의 성원과 격려 속에서 개최할 수 있는 것이 무한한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정약용 선생님께서 오늘 그 어느 날보다 기쁘고 행복한 날이라고 확신을 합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 대 중반에 이르는 선생님의 얼굴 모습을 다시 그려내서 영상으로 먼저 배웠습니다. 영상 속의 선생님의 모습은 기품이 있으시면서도 다정함이 있고 또 위엄이 있으시면서도 따스한 사랑의 마음이 전해집니다. 잠시 후에 우리 모두가 제막을 하고 더 가까이에서 선생님을 뵙는다 생각하니 너무나 설레이고 기대가 됩니다. 오늘 이 영정과 동상 제막 행사를 계기로 우리 시는 다산 정약용 선생님의 정신을 현대적으로 계승하고 미래지향적으로 발전시켜 오로지 실천을 제대로 하는데 성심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영정과 동상이 공개되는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빈분들은 기념 촬영을 이어서 한 번 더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정과 아, 동상을 제막하게 되어서 뭐 후손으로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경제적으로 풍요로워졌고 또 사람의 삶의 질도 높아졌지요. 그런데 변하지 않은 게 있다면 결국 갈등을 해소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한 번 더 안내 말씀드립니다. 행사 시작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다산께서 가장 안타까워하셨던 부분도 그런 경쟁으로 상대를 없애는 뭐 이런 것이었는데, 아마 그런 면에서는 아직도 다산의 유업, 어, 유업들 남아있지 않은가, 아, 어, 남아있지 않은가 생각하고요.
서 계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서는 잠시 후 열 시에 제막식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자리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다산의 말씀이 지금도 어, 나름대로 가치를 갖고 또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제 유네스코가 동양인 최초로 기념할 만한 인물로 선정되신 위대한 인물 정약용 선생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전국 어디에 있는 동상이나 영정 사진이 작가의 개인적인 추측이나 상상에 의해서 제작된 것이지 과학적인 검증이나 객관적인 역사적 자료에 기초해서 만들어진 것이 하나도 없다는, 이거 국민 모두가 안타까워하고 부끄러워할 일입니다. 이제 정약용의 도시 남양주시에서는 정약용 선생님의 실제와 가장 가까운 동상과 영정을 만들어서 시민들이 그것을 보면서 남양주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또 정약용 선생님의 그 인자하시고 근엄하시면서도 다정하신 그 백성을 향한 한없는 사랑의 모습을 보면서 많은 영감을 얻고 그 교훈을 국민 모두가 새겨서 대한민국이 최고의 인문학 도시이고 가장 행복하고 정약용 선생님이 말씀하신 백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남양주시와 대한민국이 되자, 이런 의미에서 동상과 영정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역사 속에서 나와 있는 역사적인 사료를 통해서 정약용 선생님의 실제 모습은 어떠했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삼십여 분의 정약용 선생님의 종손 및 방계 후손들을 신체 계측을 해서 동영상으로 담고 과학적인 디지털 기법으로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정약용 선생님의 제자, 그분이 편지와 시에서 정약용 선생님의 실제 용모의 모습에 대해서 어, 서술을 했는데 그러한 자료까지 다 종합해서 분석을 했고 그것을 이십일 세기 디지털 과학 기술요법으로 이렇게 종합을 해서 사실에 가장 가깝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정약용 선생님은 유배지에서 그 불안하고 초조하고 언제 사약이 날라올지도 모르는 극도의 불안정한 상황에서도 심리적 안정과 마음의 평안을 찾으면서 백성들을 살기 좋게 하기 위해서 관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임금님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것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한 내용들을 올바로 우리가 현대적으로 다시 계승하고 미래지향적으로 정약용 선생님의 가르침을 발전시켜 나간다면 우리 남양주시가 백만 도시가 될 때 남양주시가 과연 어떤 도시냐, 그러면 바로 정약용의 도시라 해서 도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백만 남양주 시민들은 이 정약용 선생님의 정신과 가르침을 중심으로 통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힘을 바탕으로 남양주시는 정약용 선생님의 상상조차 깨우는 최고의 살기 좋은 도시, 시민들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면서 시민들이 존중받는 그런 최고의 미래형 자족도시로 남양주시를 발전시킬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영정과 동상의 제막이 남양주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첫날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시민들이 행사장을 찾았고 어르신부터 어린이까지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시간이었습니다. 행사장 주변에서는 전통 다과 체험, 아트 업사이클링, 한복 입기 체험, 그리고 남양주 어린이들이 그린 꽃으로 만나는 다산, 다산 화사 작품들이 제막식을 축하하듯 하늘하늘 바람에 나부꼈습니다. 참가자들은 정약용 선생의 시대와 문화를 보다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 기념사진을 찍는 가족들, 그리고 동상을 바라보며 진지한 표정을 짓는 시민들. 오늘 이곳 정약용 선생은 우리 곁에 다시 살아 있었습니다. 동상 앞에 멈춰선 사람들은 한 사람의 사상이 시대를 넘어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정약용 선생의 정신은 지금도 우리의 삶과 지역사회 속에 흐르고 있습니다. 역사는 과거를 기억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약용 선생의 정신처럼 현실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우리의 노력이 바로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조안면에서 열린 이 뜻깊은 행사를 통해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조안애 마을방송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